안녕하세요. 전시 소식 전해드리려고 해요. Gwaja 작가님과 제가 삼청동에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전시 주제는 오마주고요. 좋아하고 존경하는 세계 명화에 저희 색을 입혔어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진주귀걸이를 한 소녀부터 절규, 밀로의 비너스, 안개바다 위의 방랑자, 윌리엄 터너와 앵그르, 프리다 칼로의 작품 등이 있고요. 세계가 사랑하는 명화를 두 명의 현대미술가가 오마주한 전시입니다. 전시는 지난 24일에 오픈했어요. 8월 4일 오후 3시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지하로 내려오시면 제일 먼저 Gwaja 작가님의 앵그르의 샘 오마주 작품이 관람객을 반깁니다. 그리고 그 하단으로 스티커들이 있는데 전시 관람 후에 가져가셔도 됩니다. 전시장에서는 총 17점의 오일 페인팅, 드로잉 원화를 관람하실 수 있으며 원화로부터 나오는 특별함을 직접 느껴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Gwaja 작가님과 저에 대한 아티스트 정보는 인스타그램이나 제 웹사이트 8am.net에 방문해 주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전시는 7월 24일부터 8월 4일 오후 3시까지며 월요일은 휴무입니다. 저희가 속한 아티스트 크루가 제작하는 퍼블릭 댄스 매거진도 비치되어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셔도 돼요. 오른쪽 리스트를 작성해 주시면 전시 후에 추첨을 통해 두 명에게 선물을 드리는데요. 아트 플랫폼 Collast와 함께하는 선물 이벤트니까 참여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랄게요. 세계적인 팬데믹으로 많은 분들이 힘든 요즘입니다. 부디 모두 건강하시어 좋은 모습으로 다시 뵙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